아!
먼저 갑니다.
그거 그거 할걸. 영상 저장할걸. 쟤한테 어떻게 보였길래.
어떤 승급 안 하셨죠 아직?
네.
먼저 갑니다.
에.
예.
먼저 가게 할 것 같아요?
아, 휘장 가야지. 일단 주술사는 저 비휘장 따놨으니까. 음, 야만인 이제 A 가보세요. 야만인 좀 집어넣어 하시는데 이제 안 돼, 안 돼. 야만인 말고 다른 걸 꺼냈을 때 오히려 더 트롤 취급받기 때문에 이제 야만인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아니야. 그런 거지. 기대값이라는 게 있는데 야만인으로선 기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조금 트롤 하면은 음 그냥 그래 보이는 거고 똑같이 그냥 아유 기대도 안 했다.
음.
근데 주술사 했다가 하면은 옛날에 A 뭐 어? 십 등까지 갔던 사람이 왜 이렇게 못해 하면서 더 욕을 먹는 거지.
아니 그거는 시청자 마음인데 난 지금 어제 대기화면에서 생존자한테 꼽을 먹었잖아요. 예. 그거는 다르지. 걔들은 내 A인지 몰랐을걸?
아 맞네 맞네.
어. 그냥 허접대기로 보였기 때문에 차라리 허접대기로 보일 거 야만인에서 허접대기로 보이면 어차피 욕먹는 캐릭.
음.
어.
즉사 노노해 소리 들을 바에야.
짜!
뺑뺑이 돌면 끝이라고?
짜! 어,
뺑뺑이 돌면은 그 칼로 내리 찍던데?
나 살다 살다 저런 소리 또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네. 내가 허접이라니.
자, 짝집에 오엠지입니다.
내가 허접이라니.
짝집에.
중앙 돌리러 가야지. 중앙 계세요?
거미가 삼 판에서 끊었어요.
그래요, 그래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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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뭔가?
예, 뭔가 짝집 라인을 안 왔고요.
네, 저한테 오네요.
큰 콩으로 빠진 듯. 예. 누가 트름했어요? 나쁘네.
트럼은 안함.
트름 나오나라고요? 예, 이제 어? 욕먹는 걸 좀 즐기는 걸지도?
빨리 가요.
빨리 가면 어디 가요, 저 친구는 이제?
몰라요? 쌀포대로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러면은? 탈탈락하네.
텔러 아무리 겁줘봐라 자스가.
그리고 지금 연결시켜놨기 때문에 빈 곳으로 갈 수도 있다는 점?
빈 곳으로 간 것 같은데요? 감재근이 없는 거 보니까. 아!
나이스.
잠깐만, 저 골뱅이 이 친구 아니지? 어, 어제 나 만났던 친구 아니지?
그래? 난 처음 보는데?
잠깐만.
따라란, 따라란,
살짝만 도와줄까나?
따라란, 어? 왜 심장이? 어.
자석으로 기절 한번 먹여줄 수 있나? 어어어?
야무지게 기절 넣었어요.
오케이. 아비우와! 아비우와!
이러면 거리 쫙 벌렸겠지?
예? 완전히 벌렸다고 보시겠습니다.
나이스.
거미 좀 먹어주고. 얌얌. 언냠냠. 감재근이 여기 있던 것 같은데?
뚜루룬, 뚜루룬, 뚠뚠뚠뚠.
일단은 해독을 좀 해할게요. 예.
그래, 거미줄 그, 그 단속반 들어가세요. 거미줄 단속반.
예, 지금 아무래도 거미 좀 먹고 있어요. 야금야금 먹어야지.
음, 맛있다. 맛있다.
어, 근데 더럽게 안 떼진다.
죄수요?
아니, 거미줄이요.
아. 어, 죄수님 좀 더 케어해주고 싶은데 막.
마잘 버티네.
뭐야?
나는 그 발언 죽이네.
어, 어, 여기, 여기.
어디야?
삼판으로 올 수도 있, 있겠는걸? 아니야, 아니야. 거미맘은 그게 아니야.
이거, 이거 좀 해보세요. 예.
에, 아, 느낌 있지.
어, 어, 개공에 간다는데? 딴 거, 딴 거 잡아야 될 때, 그러면? 나, 아, 지수네.
아, 아.
에차차. 에이차차.
지감 갔는디?
오잉?
아, 개공, 너의 핑이 그 뭐냐, 책임을 져라. 간다 했으니 가라.
음. 두 개 분명 다 돌아가는 게 있을 것 같은데? 그 새 거 잡는 것보다?
글쎄요, 제가 아까 이미 이쪽으로 온 상태로 발동을 돼가지고.
어. 괜찮아요? 없나? 파이팅 버티세요. 어. 요런 훈훈함. 요런 훈훈함. 요런. 로터님 혹시 같이 가실래요?
아, 아, 그럼 후계속을 어떻게 해요?
어, 잠깐만요. 어, 어, 어떡하지? 멧돼지 미리 타고 가야겠는데?
죄수 이제 좀 죽을 똥 말똥이에요?
예?
개고
어, 이표. 잠깐만, 이거 어떡하죠? 아, 어, 예.
죽었는데요?
아! 야만, 개공이라도 살려야지 뭐. 고치를! 이러면 안 되잖아.
예. 네. 근데 살려도 될 듯? 나 거, 그거 구십, 아, 이십 초 안에 해독 완료됨.
그래요?
어, 지금 구십팔 퍼센트.
거미줄 피해주고, 자식아. 아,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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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암장회환?
어우!
암장회환?
어, 지였어, 지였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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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 베베, 베베.
너 그거 미, 미, 그거 피해야 돼? 거미줄? 니는 피해야 된다?
자, 피했지, 자식아.
나이스.
오케이.
터뜨릴게.
예. 후. 끝.
너 몇, 몇 초냐?
나 삼십 초.
야, 붙지마, 여기.
예.
아, 완전히. 도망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뚜뚜뚜뚜.
설마.
공장 크레용을 한번 살리는 각을 한번 봐야 되나?
그것도 뭐, 괜찮은 수가 될 수도?
음. 텔 탈지 않을까?
탈 탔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히히.
일단 한번 기절 넣고.
오케이, 좋아요.
어, 오케이.
기계가 살리러 가거든?
어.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반대문을 열어야 되나?
그럼 네가 문을 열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반대문?
어. 일단 여, 살렸어, 살렸어. 어, 근데 개공이가, 아니, 개구, 네가 개구를 찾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개공이가 지금 큰 문으로 가거든?
아, 그래?
그리고 얘가, 여기가 개구인지 한번 봐볼게. 어, 여기 큰데 개구 아닌 것 같은데?
개, 개고 여기다. 개고 여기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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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공이가 지금 사부작 사부작 잘 가고 있어.
어디로 가?
큰 문, 큰 문 가고 있어.
나도, 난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너 개구 탈출 눌러도 되고, 너도 큰 문으로 가도 되고.
음,
이미 얘는 거 큰 문 다 도착했거든.
음, 나도 그냥, 어, 뒤에 왔다.
어.
오케이. 이러면 쇼부를 봅니다.
나이스 샷. 삼 위 탈출. 야, 야만인이기에 갈 수 있죠. 야만인이기에 가는 판단이 나오는 거지.
오티 일. 음, 육 티어가 코앞이구만, 이거, 이거. 설렌다. 어. 야, 그래, 술사 그만 좀 하라니까.
아,
야, 저분은 아까 야만인, 야만인 그만하라 해놓고 야무지시네?
뭐야.
탈롤란.
이게 바로 무디르라는 것인가?
어.
오케이. 확률 분부상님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아, 나 어제 일 게임에서 느꼈잖아, 여러분들. 아니, 다, 다들 보셨잖아요. 예. 야만인이 답이다.